사랑니를 뽑다. 김일호. 만나지 않았으면 좋았다. 옹기종기 둘러앉아 살 부빌 땐 몰랐다. 어머니가 밤새 끙끙 앓을 때도 그는 밥상머리 한 귀퉁이에 앉아 슬금슬금 눈치를 보았고 아버지는 다 같이 끌어안고 살라했지만 늘 그림자 안에 혼자 뿌리를 내렸다. 그가 데려온 자식이란 걸 안 후 한데 어울릴 수 없었다. 설음을 갚으려는 듯 항상 노려보고 있어 조금만 틈 보이면 딴지 걸던 그놈을 내보냈다. 함께 받아온 밥상머리의 정 때문에 고통스러워 잠을 설치기도 했다. 빈자리가 생긴 밥상에는 밥알이 떨어져 있곤 했지만 잘근잘근 우리끼리만 먹었다. 밥상을 치우고 나면 그가 있던 입천장이 가끔씩 뜨겁다.